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통해 오늘 서밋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부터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 달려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아, 우리가 이렇게 어, 오직 언약에 붙잡혀서 어, 인도받아야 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처럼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입니다. 또 그것을 잡으려고 우리가 달려가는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겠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 하는데 과거의 것으로 하려고 합니다. 과거의 은혜나 과거에 내가 받은 축복, 그런 간증이나 또는 과거에 받은 상처나 과거에 받은 나의 어떤 어려움이나 그런 것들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야 하는 것입니다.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달려가야 하고 그 달려가는 길에 무엇을 유념 주의해야 될까요? 오늘 이 기도수첩을 통해서 이 유대인을 통해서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 또 놓치지 말아야 할 것, 그런 것들을 발견하는 어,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유대인들은 이 세상에 음, 많은 경제와 정치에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은 작은 나라이지만 아직도 강대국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또 인구수가 적은 인구이지만 여전히 계속해서 노벨상을 어, 받기도 합니다. 그렇게 후대를 교육한다는 것입니다. 노벨상을 받을 수 있는 후대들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비밀이 있겠죠. 그들이 그래서 이 유대인에 대해서 우리가 뭐, 어, 그들이 어떻게 그런 어, 자리에 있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또 점검해 보아야 되겠습니다. 또 그들을 뛰어넘는 응답을 받기 위해 우리가 무엇을 어, 알아야 될지 오늘 본문을 함께 보겠습니다. 유대인의 성공의 이유에는 일곱 가지가 있습니다. 어려서부터 이 토라, 쉐마, 탈무드를 읽습니다. 단순히 읽는 것이 아니라 어, 암기를 시키죠. 아예 이게 그 교과 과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유대인 부모님들은 늘 자기 전에 위인 이야기, 이 위인 이야기를 주로 어, 읽도록 하는 것입니다. 또 그들이 이 세 절기를 지키면서 이 부모가 직접 이 세 절기를 체험하도록 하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부모의 역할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많은 것을 보고 느끼고 배우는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중요한 것들을 전달받는 것입니다. 이 율법의 말씀들, 그 율법으로 각인뿌리 체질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래서 이 안식일을 생명을 걸고 지킵니다. 어려서부터 안식일을 생명 걸고 지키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성인식을 통해서 모든 후대들에게 이 전문성을 찾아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성장해서 다시 자신들의 현장에서 회당을 세웁니다. 그래서 그 이러한 전략으로 이 세상을 계속 정복해 가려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이 놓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말씀, 복음, 그것을 놓쳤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껍데기는, 겉모양은 잘 지키고 있을지 모르나 이 세절기의 주인공을 알지 못하고 복음의 주인공 되시는 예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 예배의 영적인 비밀을 놓치고 안식일을 지킵니다. 영적인 우선순위를 모르고 전문성에 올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늘 전쟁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결국은 세계복음화 할 수 없는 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언약 속에서 우리가 예배를 성공해야 합니다. 하나님과의 그 언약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을 붙잡고 우리의 현장에 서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에 오직 유일성 재창조 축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우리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하지만 또 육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육신의 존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위해 사는지 늘 질문해야 됩니다. 나는 나의 영적인 존재를 위해 사는가? 육신의 존재를 위해 사는가? 그렇다면 나의 우선순위는 어떤 것이 앞서 있는가? 영적인 것을 위해 육신을 희생하는가? 아니면 육신의 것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소홀히 하고 영적인 것을 뒤로 하는가? 그것이 서밋의 비밀이고 서밋으로 가는 길의 중요한 질문입니다. 우리가 성공을 위해서 영적인 것을 희생한다면 모든 것을 성공하고도 결국 그 영적인 것 때문에 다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방식입니다. 모든 사람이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밋은, 영적 서밋은 내 현실이, 내 오늘이 어렵다고 갈등이 오고 문제가 있을지라도 영적인 힘을 먼저 얻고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서 천명을 감당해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 속에 그 언약의 여정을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무엇을 하든 어느 곳에 있든 어떤 문제 속에 있든 하나님의 언약 속에 있다면 그것이 서밋의 길인 것입니다. 그것이 성공인 것입니다. 육신의 것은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유대인들이 놓쳤던 것은 그 우선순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복음 이외에 다른 것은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그런 인생이 되지 않아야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는 다닌다고 하지만 어쩌면 이 유대인처럼 신앙생활 하고 있을 줄 모릅니다. 겉모양은, 겉모양은 종교인이고 기독교인이지만 우리의 인생의 우선순위는 육신적인 것으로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빌립보서의 고백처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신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는 인생 되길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영적인 서밋으로, 우리의 현장의 서밋으로 우리를 증인으로 이 현장에, 이 세상에 세우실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며 증인이 되리라, 땅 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질문과 함께 어, 정말 하나님 나를 영적 서밋의 증인 삼아 주시옵소서 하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호흡을 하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나의 영혼이, 나의 육신이 회복되고 정말 영적 서밋의 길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숨을 크게 내뱉도록 하겠습니다. 들이마십니다. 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뱉습니다. 들이마시고 내뱉고 들이마시고 크게 내뱉습니다. 들이마시고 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뱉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하나님 푯대를 향하여 달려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정말